개미는 원래 그렇단다. 누가 새끼를 해치려고 하면 엉! 절대 가만 안 있지. <laughs>
아줄라! 어? 잘 봐. 어머니, 오빠랑 같이 놀면 안 돼요? 세 명은 홀수라 편이 안 맞아서요.
난 고무줄놀이 같은 거 안 해.
안 해도 돼. 누가 고무줄놀이 하겠어? 멍청이.
뭐든 상관없어. 어쨌든 너랑은 안 놀아.
우리 둘은 피를 나눈 남매잖아. 오빠랑 동생은 같이 놀고 그래야 하는 거야. 제 말이 맞죠, 어머니?
아줄라 말이 맞아. 가서 동생이랑 좀 놀아주렴. 어서 가봐. 잠깐만 놀아줘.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사과를 말이야. 이쪽 사람 머리 위에 올려놓은 다음 맞히는 거야. <laughs> 거봐, 내가 뭐랬어? 아, 둘이 한 쌍의 바퀴벌레 같네.
너희들 정말 이러기야.
그만들 놀고 이리 오렴. 큰아버지께서 편지를 보내셨어. 옷이 다 젖었구나.
쟤들하고 안 논댔잖아요.
바싱세는 성곽만 둘러봐도 대단하더구나. 도시 내부는 더 장관이겠지. 이번 전쟁으로 폐허가 되지 않는다면 꼭 한번 와볼 만한 곳이란다. <laughs>
큰아버지가 너희 선물을 준비했단다. 주코한테는 진주알이 박힌 단검을 보낸다. 성을 함락시켰을 때 항복한 장군의 검이지. 거기 칼날에 새겨져 있는 글을 명심하렴.
싸우기 전엔 포기란 없다.
그리고 아줄라에게는 예쁜 인형을 보낸다. 흙의 왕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인형이란다.
우와. 큰아버지가 전쟁에서 살아 돌아오지 못하면 아버지가 불의 제왕 자리에 오르는 거죠?
아줄라, 그런 말이 어딨니? 큰아버지가 전쟁터에서 돌아오시지 못하다니. 그리고 아줄론 제왕님이 얼마나 정정하신데.
넌 큰집 형이 우리 아버지 죽길 바라면 좋겠어?
어쨌든 아버지가 불의 제왕에 오르게 될 거야. 철없는 삼촌보단 100배 나으니까.